역사상 가장 위대한 탐험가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마르코 폴로. 그는 유럽인들에게 동방의 문화와 역사를 상세하게 기록해 남긴 것으로 유명한데요. 하지만 그는 실제로 동방에 방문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동방견문록은 베네치아의 상인 마르코 폴로가 동방 여행을 하며 보고 들은 것을 모아 엮은 일종의 기행문입니다. 마르코 폴로는 1254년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태어났는데요. 그의 아버지 니콜로 폴로는 무역상 출신으로 마르코가 태어난 후 15세가 될 때까지도 실크로드 원정을 나선 탓에 아들의 얼굴을 보지 못했죠. 그런 아버지를 닮아 탐험과 원정에 남다른 관심을 보인 마르코 폴로는 17살의 나이로 아버지와 삼촌을 따라 원나라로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가 여행을 떠난 것은 1271년으로 이탈리아의 선교사이자 외교관 조반니 다 피안 델 카르피니가 1246년 원나라에 방문해 구이크 칸의 즉위식에 참석한 뒤였는데요. 이 무렵 유럽에서는 원나라와 동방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져 있었죠. 마르코 폴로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무려 25년이나 여행을 지속하는데 그중 17년을 원나라에 머무르는데요. 당시 원나라는 황제 쿠빌라이 칸이 통치하고 있었는데 색목인, 즉 서아시아와 중앙아시아 등의 외국인까지 받아들여 지배계급에 앉힐 정도로 외국인에게 관대했죠. 마르코 폴로는 그러한 원나라의 정책 속에서 쿠빌라이 칸의 신임을 얻게 됩니다. 워낙 외국인에게 관대하던 그의 정책상 나이도 어리고 현명한 데다 외모도 준수한 마르코 폴로를 아끼게 된 것인데요. 1275년 쿠빌라이 칸은 그에게 하급 관리의 지위를 주고 중국 각지를 여행할 수 있는 권한을 주죠. 원하는 만큼 원나라를 돌아본 뒤 1295년 이탈리아로 귀국한 마르코 폴로는 주변 사람들에게 동방의 신비로움에 대해 이야기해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1296년 베네치아와 제노바의 전쟁 중 포로가 되어 감옥에 수감되었을 때까지도 멈추지 않았는데요. 그것을 매우 흥미롭게 들은 동료 포로이자 작가 루스티켈로 다 피사는 그의 이야기를 엮어 한 권의 책으로 만들게 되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세계의 경이로움, 한국어로는 동방견문록으로 알려진 책입니다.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은 출간 즉시 흥행에 성공하는데요. 동방견문록은 손에서 손으로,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고 책의 주인공인 마르코 폴로 또한 큰 인기를 얻게 되죠. 동방견문록은 단순히 여행기가 아니었으며 원나라의 종교, 지리적 위치, 생활습관, 그리고 정치적 상황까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유럽인들에게는 한평생 가지 못할 미지의 세계를 누군가 대신 낱낱이 밝혀준 셈이었는데요. 또 동방견문록은 유럽인들에게 아시아의 존재를 확실하게 각인하고 탐험 의지를 심어주기도 했죠. 이는 훗날 대항해 시대를 여는 하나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신대륙을 발견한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도 이 책에 영향을 받았다고 전해지는데요. 무척 상세한 지리 정보가 유럽의 지도 제작에도 영향을 미쳐 새로운 세계 지도를 만드는 데 기여하기도 했죠. 무엇보다 직접 17년이라는 시간 동안 원나라의 관리로 활동한 그의 생동감 넘치는 기록이 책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마르코 폴로의 기록에 그림이 더해져 많은 사람들은 정말 자신이 동방을 여행하는 것 같은 생생한 기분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책을 펴내기 위해서는 일일이 필사라는 수작업을 통해야 하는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은 금세 유럽 전역에 퍼졌죠. 성경 다음으로 세상에서 많이 팔린 책일 것이라는 찬사까지 받으며 동방을 궁금해하던 서양인들의 모든 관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이탈리아어와 프랑스어의 혼합으로 작성되었으나 곧바로 라틴어, 토스카나어, 베네치아어 등 12개 이상의 유럽 언어로 번역되었는데요. 이처럼 빠르게 많이 여러 언어로 번역되었다는 것은 당시 유럽에서 동방견문록을 얼마나 애독했는지를 잘 드러내죠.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그의 견문록을 애정한 것과 동시에 의심했습니다. 마르코 폴로가 주장하는 여행 기록이 지나치게 과장되어 있다고 생각한 것인데요. 마르코 폴로가 말한 내용에 따르면 그가 원나라의 관리로 일할 때 쿠빌라이 칸의 명령으로 몽골 공주인 퀘케친을 페르시아까지 호위했으며 육로가 아닌 해로, 즉 바다를 통해 이동했다고 하죠. 이 항해는 1291년 중국 남부에서 시작되어 동남아시아, 인도, 스리랑카, 그리고 아라비아 해를 거쳐 페르시아까지 이어지는 장대한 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학자들은 그가 상당 부분을 과장했다고 주장하는데요. 마르코 폴로의 기록에 따르면 600명으로 시작한 항해가 18명의 인원만을 남긴 채 마무리되었다고 하는데 그 시대의 의료 수준을 감안하더라도 500명이 넘는 인원이 항해 중 사망했다는 것은 믿기 힘들다는 것이죠. 또한 중국 역사에서 아주 큰 축을 차지하는 만리장성에 대해서도 일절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랑과 허풍이 심해 문장 앞에 반드시 100만이라는 말을 붙인다는 이유로 밀리오네라는 별명까지 붙은 그가 만리장성에 대해 적지 않았다는 것은 상당히 의아한 점인데요. 또 당시 중국을 여행하거나 오래 머물렀다면 중국의 민족 중 하나인 한족 여인들에게 유행했던 전족을 모를 리가 없죠. 전족이란 어린 여자아이의 발을 천으로 세게 묶어 인위적으로 작게 만드는 풍습을 말합니다. 본래는 움직일 필요가 없을 정도로 부유한 집안의 자식이라는 의미에서 행해진 일이었지만 귀족층의 유행이 돌자 평민들도 이를 따라하며 전족을 하지 않은 여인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에는 전족을 언급한 구절이 없죠. 마르코 폴로가 중국에 머물렀던 13세기 후반에는 이미 한족 사회, 특히 상류층 여성 사이에서 전족이 매우 유행하던 풍습이었습니다. 전족을 여성의 미덕이자 사회적 지위를 상징하는 행위로 보아서 전족을 하지 않은 여성은 제대로 시집을 가지 못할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마르코 폴로보다 나중에 동방을 여행한 다른 서양 여행자 오도리쿠스는 이 기이한 풍습, 전족에 대해 매우 구체적인 기록을 남겼죠. 그들은 발이 마치 절단된 것처럼 걷는다. 이는 남자들이 이 일을 하도록 강요하기 때문이다.
만약 마르코 폴로가 중국의 도시를 두루 여행하며 17년 동안 관찰한 것이 사실이라면 이렇게 시각적으로 충격적이고 중요한 풍습을 놓쳤을 리가 없다는 것이 회의론자들의 의견입니다. 차에 대한 기록도 미비한데요. 차는 중국 문화 연구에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매개체 중 하나이죠. 중국에서는 물 대신 차를 먼저 내줄 정도로 차 문화가 발달해 있기에 그 부분을 짚고 넘어가지 않더라도 자주 언급되어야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서양인의 눈에 가장 특이했을 중국의 언어인 한자에 대한 기록도 사실상 전무한 수준인데요. 어느 나라에 방문하면 낯선 언어를 사용하는 것에 가장 먼저 흥미를 보이기 마련이지만 마르코 폴로는 그렇지 않았던 걸까요? 하지만 그는 17년 동안이나 원나라의 관리로 일했기 때문에 언어에 대한 관심이 적었더라도 그것을 배우고 사용할 줄 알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알파벳보다 양이 훨씬 방대한 한자를 배우기 어렵다는 등의 기록은 전혀 남아있지 않죠. 동방견문록은 말 그대로 동방을 여행한 기록이므로 중국을 제외한 타국 또한 언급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을 제외하면 다른 나라의 기록은 심각한 오류를 갖고 있거나 아예 언급조차 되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요. 일례로 스리랑카의 경우 섬의 크기를 훨씬 크게 기록했죠. 그가 스리랑카를 방문했을 당시 섬의 둘레를 2400밀리아라고 기록했습니다. 밀리아 단위에 대한 계산 방법은 사료마다 일부 차이가 있긴 하지만 스리랑카의 실제 크기인 1340km에 비해선 너무 큰 숫자라는 것이 학계의 공통 의견이죠. 마르코 폴로가 과장되게 스리랑카의 크기를 기록한 것으로 보아 직접 방문하여 확인한 것이 아닌 주변 항해사들에게 들은 이야기를 기록한 것에 불과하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낸 원나라에 대한 기록조차도 군데군데 오류가 있는데요. 마르코 폴로는 자신과 그의 가족이 투석기 제작 전문가를 원나라에 소개했고 이 투석기가 원 남송 공방전 중 양양성 함락에 크게 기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역사 기록에 따르면 그의 가족이 원에 도착하기 전인 1273년에 양양성은 이미 함락된 상태였죠. 그를 의심하는 가장 큰 이유는 원나라의 기록 그 어디에도 마르코 폴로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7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원나라의 관리로 일하며 쿠빌라이 칸의 신임을 샀다면 그가 관리가 된 경위나 맡게 된 임무 등의 기록이 등장할 법도 한데요. 원나라의 그 어떤 역사서에서도 마르코 폴로의 행적은 찾아볼 수가 없죠. 이에 사람들은 평소 허풍이 심한 마르코 폴로의 성격과 상인이라는 직업으로 보아 그가 동방 상인들에게 들은 말을 토대로 일종의 환상소설을 구술했고 그의 동료인 루스티켈로 다 피사가 받아 적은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모든 이야기를 마냥 거짓으로만 치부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떤 부분은 모호하고 오류를 가지고 있지만 정확도가 높은 부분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당시 유럽에는 중국이 사용하는 화폐에 대해 알려진 바가 없었지만 동방 견문록에는 중국의 종이화폐에 대해서 상세히 기록이 되어 있죠. 중세 유럽에서는 화폐로 금화와 은화를 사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쿠빌라이 칸 치하의 원나라에서 사용한 독자적인 종이화폐의 단위와 유통 시스템, 위조 방지책에 대해 무척이나 자세히 기록된 동방견문록이 거짓일 수는 없다고 보는 것인데요. 실제로 그의 기록은 원나라의 종이화폐 시스템과 정확히 맞아떨어지죠. 중국에서 사용한 석탄에 대한 기록도 무척이나 자세합니다. 당시 유럽인들은 나무를 주로 사용했기 때문에 석탄이라는 개념은 아직 생소하던 때였는데요. 마르코 폴로는 중국의 석탄을 불에 타는 검은 돌이라고 지칭하였는데 이것은 직접 보지 않고는 작성하기 힘든 정보였죠. 중국의 독자적인 운하체계인 대운하에 관한 기록도 정교하고 사실적입니다. 대운하는 중국의 여러 강과 호수를 연결하고 남부와 북부를 잇는 운하인데요. 마르코 폴로는 대운하의 연결 지점인 항저우와 칸발리크를 정확하게 짚어 기록했죠. 또 동방견문록에서는 원나라의 수도인 칸발리크와 쿠빌라이 칸의 여름 별궁인 상도에서의 궁정 생활을 매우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칸의 사냥 방식, 사신을 관리하는 방법 등 통치 방식을 무척이나 정교하게 기록했는데요. 궁정의 규모, 화려함, 칸이 거느린 막대한 병력과 보좌관들에 대한 묘사는 직접 또 자주 방문한 것이 아니라면 얻기 힘든 정보였죠. 지리적 오류가 일부 있기는 하지만 그가 기록한 도시와 지역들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 또한 신뢰를 높여줍니다. 대표적인 항구 도시 취안저우의 경우 마르코 폴로가 세계에서 가장 큰 항구 중 하나로 기록해 두었는데요. 당시 취안저우는 실제로 국제적인 무역 중심지였죠. 또 탐험가들은 항해에 나설 때 그의 동방견문록을 반드시 챙겼습니다. 실제 존재하는 지형과 도시들을 책을 통해 미리 확인할 수 있어 일종의 길잡이 역할을 해주었기 때문인데요. 이런 사실들을 모아볼 때 그의 기록이 단순히 소문을 모아 만든 허풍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마르코 폴로는 신실한 가톨릭, 즉 천주교 신자였습니다. 천주교 신자들은 임종 전 사제에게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받는 종부성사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요. 사제가 찾아와 그에게 당신의 책을 모두 읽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진실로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라도 죄를 고백하고 편히 눈 감으십시오 하고 권했으나 마르코 폴로는 딱 잘라서 거절하죠. 그 책에는 제가 본 것의 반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2011년 이탈리아 나폴리 페데리코 2세 대학의 다니엘 페트렐라 교수는 자신의 고고학 연구팀과 함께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이 거짓이라고 주장합니다. 연구팀은 이탈리아의 역사 잡지 포커스 스토리와의 인터뷰를 통해 동방견문록의 회의적인 입장을 제시하였는데요. 페트렐라 교수는 일본에서 진행한 고고학 발굴 작업을 근거로 삼았죠. 당시 원나라의 쿠빌라이 칸은 1274년과 1281년 각각 두 번의 일본 원정을 추진하였습니다. 교수는 두 시기 모두 마르코 폴로가 원나라에서 관리로 재직할 당시였지만 그의 기록 속에서 두 번의 일본 원정이 혼동되고 있다고 말하였는데요. 쿠빌라이 칸의 함대가 태풍으로 침몰한 사건은 1281년이었지만 마르코 폴로의 기록 속에서는 1274년의 원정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사건의 당사자이자 목격자라면 할 수 없는 명백한 역사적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또 선박잔해가 마르코 폴로의 기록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도 문제점으로 대두되었습니다. 연구팀이 일본에서 발굴한 몽골 함선의 잔해와 비교했을 때 마르코 폴로가 5개로 기록한 돛대의 개수가 실제 잔해에서는 3개만 발견되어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한 가지 더 이상한 점은 마르코 폴로의 기록들이 흑해와 콘스탄티노플 주변에서 급격히 모호해지는 패턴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콘스탄티노플은 현재 이스탄불로 당시 동서양 무역의 중심지이자 관문이었으며 베네치아 상인들의 주요 거점이었는데요. 흑해 연안은 몽골 제국으로 향하는 실크로드의 서쪽 시작점 중 하나이자 폴로 가문이 무역을 시작했던 지역이기도 했죠. 이를 토대로 역사가이자 중국 학자인 프랜시스 우드는 이와 같이 추론하기도 했습니다. 마르코 폴로는 실제로 폴로 가문의 무역 거점인 흑해 연안 너머로 멀리 여행하지 않았다. 그가 동방견문록에 기록한 중국에 대한 자세한 정보들은 흑해의 항구에서 페르시아나 아랍 상인들에게 간접적으로 듣고 수집한 정보에 자신의 이름을 붙여 쓴 것에 불과하다. 여전히 학자들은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을 읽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진위 여부는 명확히 풀릴 수 없는 미스터리로 남고 말았죠. 기묘한 밤이었습니다.